선생님들이 요거를 다 쓰실 거예요. 이걸로 쓰면 우리가 long-form 채널 다 할 수 있어요. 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자, 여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쿡 누르면 여기에 무슨 엔라이트랩 Whisk라고 여기 보이십니까? 엔라이트랩 Whisk라고 있어요. 자, 엔라이트랩 Whisk에다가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요거, 요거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성 시작 클릭할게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십시오. 자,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죠, 지금. 자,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저 만들어졌죠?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어, 그리고 뭔가 일어나, 일어나는 거 보이십니까, 지금? See? 뭔가 일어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붙여넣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생성이 됐죠. 생성이 됐는데 다운로드가 됐고 나타났어요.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가 만들어서 자동으로 저장하고 있어요. 또 저장이 됐네요. 그쵸? Whisk는 한 이미지 프롬프트에 두 개가 생성이 되거든요. 그럼요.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프롬프트만 넣으면 우리는 안 해도 돼요. 이 짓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다운로드 받고 집어넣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다운로드 집어넣고, 그거 오십 번 언제 하고 있습니까? 진짜 오십 개는 지금 자동으로 되는 거 보이시죠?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만세. 어때요? 우리는 가서 밥 먹고 오면 됩니다. 이거 제가 보니까 이거 오십 장 만드는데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십오 분. 지금 얘가 자동으로 하니까 십오 분이지 우리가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진짜 속 터지는 겁니다. 속 터져요. 계속 우리는 만들고 우리는 나갔다가 밥 먹거나 친구들이랑 갔다 오면 짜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요거. 요거 우선은 우리 멤버십 선생님들한테 어, 한번 써보시라고 할 거예요. 저희 그동안 뭐 제 채널이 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계속 그 멤버십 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게 저도 되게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 라이브 때 그런 말씀을 해드렸어요. 멤버십에 계신 선생님들은 어떻게든지 내가 끌어봐 보였다. 내가 가진 능력으로 최대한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제가 약속을 했거든요. 그 약속의 첫 번째가 어, 엔라이트랩에서 개발한 Whisk를 선생님들과 공유하는 겁니다.
야당, 시니어 채널, 북한 채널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이거는. 왜냐면 여기에 프롬프트만 쓰면 되거든요. 프롬프트만. 그러면 다 나와요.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 나오고 있죠. 예, 우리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됩니다. 너무, 너무 선생님들 자랑하고 싶었어요. 자랑했어요, 선생님. 쓰게 해드릴게요. 이미지 일관성 제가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미지 일관성 선생님 프롬프트를 잘 써야 되는 거예요. 프롬프트를. 프롬프트를 쓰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이거는 구글 확, 그럼요. 우리 멤버십에 계신 선생님들 다 쓰게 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얘가 혹시 문제가 되면 안 될까봐 한 달에 한 번씩 비밀번호 있거든요. 이거 들어가려면 한 달에 한 번씩 비밀번호를 리셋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만 쓸 수 있도록. 우리만. 낼름 들어왔다가 비밀번호만 갖고 나가는 거면 너무 얌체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선생님들은 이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이거 좀 버그가 좀 있거든요. 저만 아는 버그. 그것들을 수정을 해서 선생님 이거 계속 만들어지잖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아무것도. 이것만 줄여도 선생님 두세 시간 줄일 수 있어요. 이것만 해도. 아니에요. 다 선생님들 생각해서 만든 겁니다. 나도 좀 먹고 살고. 어, 이거 그냥 <laughs> 갖다가 쓰시면 돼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거북이를 타고 온 소년입니다. 어, 거북이를 타고 온 소년이 뭔가 유튜브에 떴다. 그거 제 거예요. <laughs> 그거. 왜냐면 거북이를 타고 온 소년 제가 중복성 검사를 했거든요. 없습니다. 시나리오도 없고. 네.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 되게 많아요. 지금 이거 몇 개 되지도 않습니다. 엄청 많아요. 선생님들의 요거를 다 쓰실 거예요. 이걸로 쓰면 우리가 롱폼 채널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대본이랑 사진을 일치시킨 건 일일이 직접 해야 되죠. 행복하자 선생님. 진짜 중요한 질문을 하셨어요. 저의 두 번째 프로젝트가 그거 해결하는 겁니다. 대본이랑 사진을 일치시키는 거. 대본이랑 사진을 일치시키는 거 이미 거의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미 거의 다 마무리가 됐고 심지어 일치시켜서 브루 실행 파일로 나오는 것까지 했어요. 그거는 다음에 보여드리겠어요. 다음에. 안녕하세요. 엔라이트랩의 박소장입니다. 선생님들 편안히 계셨습니까? 아, 오늘 드디어 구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등록이 됐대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설치하는지 천천히 따라 보십시오. 자, 우선은 구글에 들어와 있고요. 우측 상단에 선생님들이 로그인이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서 검색어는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검색을 해 보십시오. 이렇게 구글에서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검색을 하면 맨 위에 상단에 이게 뜨거든요. 그럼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저희 유튜브 이름을 쓰면 돼요. 엔라이트랩 하고 엔터. 그러면 엔라이트랩이라고 검색을 하면 요게 딱 하나가 뜹니다. 그러면 얘를 쿡 클릭하면요, 요 화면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는 거예요. 다운로드 버튼 클릭. 그럼 얘가 뺑글뺑글 돌죠. 여기에 확장 추가 클릭. 좀만 기다리면 얘가 확장 추가가 됐어요. 자, 확장 보기를 누르면 지금 이런 상태가 됐죠. 선생님이 여기 핀을 쿡 눌러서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 퍼즐처럼 생긴 애 핀을 쿡 눌러 보십시오. 그러면 여기에 등록이 됩니다. 등록이 됐죠. 자, 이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구글에서 여기에 검색어는 Whisk입니다. 한글로 Whisk라고 해도 돼요. 자, 한글로 Whisk라고 검색하면 맨 위에 이런 게 뜰 텐데요. 쿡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이런 화면이 나오거나 이런 화면이 직접 나오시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뭐 요렇게 검색하셔도 되고 Whisk라고 검색하셔도 되고, 그럼 얘를 클릭합니다. 자, 그럼 넘어왔죠. 여기 이렇게 동의함 하시면 돼요. 동의함. 도구 열기 클릭. 처음 시작하신 선생님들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계속 계속 그냥 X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구글 Whisk의 초기 화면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 많이 배웠죠. 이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제 유튜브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타일을 설정하는 거예요. 스타일. 스타일을 한번 간단하게 설정을 해볼까요? 자, 텍스트 입력을 쿡 누르고, 자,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한국 웹툰 스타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건 no text. No text라고 안 쓰면 한국 웹툰이 이제 자막이 나오잖아요. 그럼 글씨가 나오니까 꼭 no text라고 써보십시오. 아주 간단하게만 해보겠습니다. 생성 클릭합니다. 여기에 그림체 스타일이 등록이 되는 거예요. 등록이 됐죠? 그럼 여기다 간단하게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한국 이십 대 여성이 떡볶이를 먹고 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죠? 한 장씩 몇 장 안 되는 이미지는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얘는 뭐냐면 요거를 누르면 이제 Whisk 자동화 도구라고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멤버십 방에 제가 남겨 놓을게요.
이 비밀번호는 한 달에 한 번씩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멤버십 방에 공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Whisk 자동화 도구로 여러 이미지를 생성할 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했던 거북이를 타고 온 소년의 이미지 프롬프트예요. 자, 요거를 만들려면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거 한두 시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자동으로 해주는 도구예요. 자, 한번 해보죠. 자, 우선은 얘네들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올려놓고요. 여기다가 파일 불러오기라고 있어요. 파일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뜨는데 여기를 클릭 열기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등록이 돼요. 얘가 등록이 된 거예요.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어도 되지만 너무 많으니까 파일을 불러온 거예요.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 여기에 저장 위치는 기본적으로 다운로드에 엔라이트랩 다시 Whisk라는 폴더에 생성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폴더가 없죠. 폴더가 없으면 얘가 자동으로 생성이 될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얘를 이렇게 옆으로 놓고 얘도 옆으로 이렇게 놓고 우리가 눈으로 봐야 좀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자, 여기서 생성 시작 버튼 클릭. 그러면 여기에 있는 프롬프트가 이 안으로 들어가요. 자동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됐죠. 문제가 발생이 된 거는 이 프롬프트가 적정을 하지 않은 거예요. 제가 일부러 문제가 되는 프롬프트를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얘가 그 다음 프롬프트로 이동을 해서 얘가 생성을 하는데 아마 생성하기 전에 얘가 폴더를 먼저 생성을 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이제 두 번째 프롬프트를 얘가 읽고 이미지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이미지가 나타났네요. 이미지가 나타났으니까 얘가 다운로드를 할 겁니다. 어, 다운로드가 됐죠? 그리고 다운로드가 되면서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겨요. 더블 클릭해 보면 이제 하나씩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문제가 발생됐다는 거는 이미지 프롬프트가 구글이 인식하기에는 정책에 걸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여기서 생성을 못합니다. 자, 조금 기다려보면 얘가 다음 프롬프트로 계속 넘어갈 겁니다. 넘어가죠. 선생님들은 그냥 기다리시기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중지하겠습니다. 얘가 다 나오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이렇게 프롬프트가 실패한 로그 파일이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해 보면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처음에 건너뛰었죠. 공공일, 공공오, 공일삼. 얘네들을 다시 생성하는 거예요. 얘네들을. 이거를 다시 생성하고 다시 만드는 거는 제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그록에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들 이거를 가지고 재밌게 한번 써보십시오.